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제가 지금보다 어릴 때 영어 공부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어, 전치사였어요. 어, 전치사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그래서 전치사 책도 많이 사서 보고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 너무 쉬운 것 같지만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어려운 전치사 in을 가지고 몇 가지 예문을 통해서 공부를 해 볼 건데요. 제가 이 유튜브 채널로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싶은 게 기발한 영어 표현들, 재밌는 영어 표현들, 그런 걸 알아보자는 게 아닙니다. 평소에 우리가 간과할 수 있는 영어의 특성을 들여다봄으로써 영어를 보는 시각을 바꾸자는 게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목표입니다. 사실은 전치사 in이라는 거 파고들려면 뭐 끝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실생활에 바로 쓸 수 있으면서도 영어와 한국어의 차이점을 음미해 볼 수 있는 예문들을 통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항상 그렇듯이 예문 한번 영작해 보시죠. 아마도 많이 이렇게 하셨을 것 같습니다. Recently, there are many reasons about the increase of soccer's popularity in America. 뭐뭐의 인기라고 하니까 대부분 기계적으로 of를 떠올리시죠. 뭐 물론 뭐뭐의 할 때 전치사 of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에서는요, 원어민이라면 of보다는 in을 더 많이 씁니다. 바로 이렇게요. There are many reasons for the rise in popularity of soccer in the U S.
We see it with the rise in popularity of Donald Trump in the United States.
자, 이것을 응용해서 이 문장도 또 영작을 해 보십시오. 초보라면 이렇게 하셨을 가능성이 큽니다. The increase of crimes to Asian Americans are making many people worried. 하지만 조금 바꾸어 보겠습니다. The increase in crimes against Asian Americans has left many people worried 또는 concerned 라고 할 수가 있죠.
Strong increase in crimes in general.
자, 그럼 이쯤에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생각엔 당연히 전치사 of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왜 in이 들어갈까? 아마 저는 그것이 원어민들이 전치사 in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저도 얕은 지식이나마 뭐 고민을 해서 한번 내려본 결론은 이렇습니다. 원어민들에게 전치사 in은 상황, 속성 또는 상태의 전치사입니다. 물론 뭐 이걸 전문가들이 볼 때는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요. 자, 이 예문 한번 볼까요? 이 빵을 반으로 잘라라. Cut the bread in half. 그는 의식불명 상태이다. He is in coma. 우리는 사랑에 빠졌다. We fell in love. 또 다른 예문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도이체방크는 벌금으로 백팔십억 달러 이상을 냈다. Deutsche Bank paid more than eighteen billion dollars of fine. 조금 어색해요. 바꿔봅니다.
Deutsche Bank paid over eighteen billion dollars in fines.
She could have faced a year in prison and as much as a hundred thirty-two thousand dollars in fines.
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Deutsche Bank has paid fines of over eighteen billion dollars. 어, 이때는 어순이 다르기 때문에 어, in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죠. of가 들어가면 더 적절하고요. 또 연습입니다. 아이폰 십이는 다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된다. iPhone twelve comes in five different colors.
And it comes in seven fantastic colors.
역시 in, 뭔가 상태를 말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오시나요? 어, 제가 뭐 강요하는 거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편하더라고요. 거의 모든 것은 쉬운 영어로 쓸 수 있다. Almost anything can be written in plain English. 그는 그 문제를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했다. He explained the matter in great detail. 그 회사는 부채가 상당히 많다. The company is heavily 또는 deep in debt. 상황은 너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거야. 유리하게 돌아갈 거야. The things will work in your favor. 여러분, in이 들어가는 문장 만들려면 끝도 없겠지만 몇 가지 예문들을 가지고 연습을 해봤습니다. 어, in이 시간, 장소, 뭐 연도 앞에서 쓰인다 이런 것 정도야 어, 누구나 알고 있지만 이 in이라는 전치사가 계속해서 끝없이 의미를 확장해 나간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앞으로 영어를 보실 때 in을 좀 더 유심히 보신다면 우리말과 영어의 차이점을 음미해 볼 수 있는 시각이 길러지지 않을까라는 희망으로 오늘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도 같이 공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